2019년 7월 15일 성 보나벤투라 주교학자 기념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느님께서 지금 이 순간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느껴봅시다. 사랑하는 예수님, 오늘 저는 특별한 방법으로 당신에게 청합니다. 매번 저는 당신의 도움을 청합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 그저 당신의 현존 안에 머물고 싶습니다. 제 마음이 당신의 사랑에 응답하게 해 주십시오. 나 자신의 욕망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은총을 주님께 청합시다. 나는 자유롭습니다. 이 문장을 글에서 볼 때마다 어떠한 경이로움, 자유에 대한 놀라운 감정이 제 안에서 떠오르는 것 같습니다. 하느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주님께서 함께 하셨던 흔적을 의식해 봅시다.
주님, 당신께서는 잠들어 쉴 수 있는 밤을 제게 주셨습니다. 제가 깨어날 때에 저를 향한 당신의 선하심을 잊지 않게 해 주십시오. 제가 당신의 축복을 다른 이들과 나눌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사도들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세상에 평화를 주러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평화가 아니라 칼을 주러 왔다. 나는 아들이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갈라서게 하려고 왔다. 집안 식구가 바로 원수가 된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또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사람도 나에게 합당하지 않다. 제 목숨을 얻으려는 사람은 목숨을 잃고 나 때문에 제 목숨을 잃는 사람은 목숨을 얻을 것이다. 너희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받아들이는 사람이고 나를 받아들이는 이는 나를 보내신 분을 받아들이는 사람이다. 예언자를 예언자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예언자가 받는 상을 받을 것이고 의인을 의인이라서 받아들이는 이는 의인이 받을 상을 받을 것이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이 작은 이들 가운데 한 사람에게 그가 제자라서 시원한 물 한 잔이라도 마시게 하는 이는 자기가 받을 상을 결코 잃지 않을 것이다. 예수님께서 12 제자에게 다 지시하시고 나서 유다인들의 여러 고을에서 가르치시고 복음을 선포하시려고 그곳에서 떠나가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말씀을 선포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그 말씀을 기꺼이 받아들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하느님의 말씀을 자유롭고 충만하게 주고받을 수 있도록 관대함을 청합니다. 또한 그분의 말씀을 듣고 알아들으며 받아들일 수 있는 겸손을 주님께 청합니다. 오늘 복음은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에 대해 몇 가지 중요한 사항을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는 가정 안에서 이러한 긴장과 분열을 직접적으로 의도하고 일으키지 않으십니다. 중요한 것은 하느님을 첫째 자리에 모시고 이어질 결과를 받아들이라고 하십니다.
복음의 또 다른 장면에서는 환영받거나 거부되는 방식이 때때로 우리 자신의 고통을 수반하기도 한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하지만 작고 가난한 이들에게 물 한 잔이라도 주는 사람은 결코 자신이 받을 상을 잃지 않는다고도 말씀하십니다. 어떤 이가 아무리 비천하고 소외되더라도 우리 개인이 지닌 품위를 진리가 보증하고 있습니다. 주님, 제 이웃들 가운데에서 당신의 얼굴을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특히 가난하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에게 응답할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십시오. 잠시 묵상합시다. 기도할 때 하느님과 대화한 대로 생활에서 행동하고 있는지 당신은 의식하고 있습니까? 위로받고 있습니까? 아니면 화가 납니까? 아니면 도전받고 있습니까? 예수님께서 바로 옆에 앉아 계신다고 상상하고 아주 친한 친구와 대화하듯이 내 속마음을 예수님과 이야기해 봅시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